아, 야, 다 지나는 줄 알아. 미드 트타네? 미드 트타는 계획이 없었던 건데? 살짝 랄보 떨리는데? <coughs> 아, 와드를 바꿔 하고 싶은데. 아, 이 부시에 들어갔다가 트타 있으면 어떡해? 아! 야, 얘 심지어 철거까지 들고 왔네, 트타로. 이 새끼 나랑 한번 이거 승부 보겠다는 소린데, 이거. 우리 뽀삐라 점프 끊어주겠지? 트타 점프. 난 우리 뽀삐만 믿어. 좀 빨리 썼다, 그지? 안 될 것 같다. 아, 아트야! 저 새끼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게 픽창 때 이게 담배 피고 오는 새끼들은 어쩜 저렇게 한결같이 못하냐? 나이스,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트타 어디 간 거야? 야, 근데 그거 오늘 해 뜰 때까지는 먹을 수 있냐, 그거? 아니, <laughs> 진짜, 씨. 아, 나 이 새끼들 사람 또 눈깔이 삐꾸 나가게 하네, 이거. 괜찮아? 아, 근데 나 왜 손 떨리냐? <laughs> 나 지금 떨고 있냐?
당했습니다.
가자, 가자. 어? 미안하게 됐다.
아군이
아, 진짜. 아, 이 뽀삐가 존나 답답한 새끼네. 이거 트타 올라가는데 이러면? 따라 올라가다가 트타 나한테 앞점프하고, 나 라인 클리어하는 게 낫겠다. 와, 분위기 존나 싸하다, 저 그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
아, 나 뽀삐 미치겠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뭐야? 좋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, 적 트리플 킬.
아, 이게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뭔 상황이야, 이거? 이 카이사 왜 이래?
적은 전장의
<laughs> 아이씨. 아, 왜 이래? 아, 왜 저래? 왜 저래? 야, 꺼져, 꺼져. 처먹지 말고 음식물 폐기물 같은 새끼야. 이거 지금 이런 NPC를 잡을 때가 아니야. 이거 사람을 잡아야 돼. 이거 게임 답 없어 이러면. 아, 블루 니가 먹었어? 아이씨.
야, 맞아봐 그런 거. 카이사 들어오게. 아, 꼬랑지 좀 흔들어봐. 이 새끼 1kill 5death 하고 갑자기 또 왜 이렇게 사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집 찍으라고. 아, 저 새끼 또 왜 저래. 뭐 이런 개 급식 새끼들만 잡아줬어. 뭐야 이 새끼? 카이사는 어디야? 잘해봐. EQ 빼. 안돼 안돼. 그래도 어떻게든 트타보다는 템 잘 나오고 있다. 좀만 버티자. 해보자 이번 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첫 판부터 어쩜 이래 이거? 패드립 존나 말입네. 오늘 첫판 롤 물 보니까 오늘 하루 일정이 좀 싸늘해 보인다 그지? 전판 그냥 뽀삐가 존나 못해 그냥. 아니 그니까 이게 정글은 상대팀에 누가 병신인지 냄새를 빨리빨리 맡아야 되거든? 그리고 그 새끼 꼬랑내 나는 새끼한테 가가지고 걔만 계속 죽여야 되는데, 근데 그 냄새를 못 맡고 병신년이 bottom 가서 갱성 처당하니까 게임이 이지랄 나지. 아니 뭐 후각 아, 아니 인터넷 방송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말이 많아. 아유 씨부랄.